순돌식사 통닭 ASMR 편. 먹는 소리에 민감하신 분은 주의 바랍니다. 혼통을 하기로 합니다. 동대문인가 어디에서도 봤던 곳이군요. 이른 시간이지만 준비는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튀김 행진곡은 계속 연주 중입니다. 통닭에 최적화된 테이블 세팅. 생맥주 연결하는 소리가 피처링됩니다. 만국기는 펄럭이고 최선의 플레이를 선서합니다. 유쾌한 형님들의 노동가. 통닭 나왔습니다. 그다지 즐기지 않는 딱딱 통닭입니다. 그 사이 후속 부대는 계속 진군을 준비합니다. 나는 희생에 감사하며 경건하게 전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어디부터 시작하시나요? 전 뒤꿈치가 최애입니다. 내가 당신이 남긴 뒤꿈치를 먹는다면 난 당신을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손바닥 없는 손과도 하이파이브. 딱딱치킨은 뼈맛입니다. 조조가 달게 갈비를 보며 계륵이라 중얼거리자 그의 부하 양수는 철수를 준비하죠. 제게 계륵은 철수가 아닌 진격입니다. 양수는 속마음을 읽은 죄로 죽게 되죠. 전 계륵 맛을 모르는 죄라고 생각합니다. 쌀음료를 시킵니다. 전 치맥 페어링에 부정적인 편입니다. 치막파 있나요? 잠시간의 재정비를 마칩니다. 이제는 분해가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내 안에 원시적 디엔에이가 샘솟는 듯합니다.
이윽고 들고 뜯기에 멋진 모습으로 정리됩니다. 멋지게 베어 물려는 그때
막걸리 사다 놓으면 안 소주가 제일 많이 나가.
네.
막걸리 사다 놨더니 네, 네, 네 개, 다섯 개 사다 놨더니 네 개 다 버렸어.
그쵸. 소주가 제일 많이 나가죠. 네.
하나만 나가고.
여기 어르신들 많이 안 드시나 보다. 소주 많이 드시나 보다.
네, 소주 많이 드시.
낮이어가지고 저 막걸리 좋아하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막걸리 먹는 사람 열 명에서 세 사람밖에 없어.
음.
치막이 이상하셨나 봅니다.
예, 처음 오는데 너무 맛있네요. 간이 잘 됐어요. 근데 사장님이 진짜 깔끔하게 하시네. 모든 식당에도 그렇고.
아, 우리는 깔끔해.
보통 이런 데는 막
지금 비밀도 다.
식당의 청결함에 대한 논의입니다.
우리는요, 지저분한 거 싫어해요. 그 집에 안 가. 냄새나고 그러면.
요즘 그래요, 사실은. 근데 이유가 있네. 많은 집은 이유가 있어.
그런데 왜, 왜 안 오셨어요? 지나가다.
아, 근데 막상 이거를, 이 메뉴를 먹기가 좀 그래서, 그리고 혼자 왔잖아요. <laughs>
사장 형님 성격이 좋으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다시 오겠습니다.
막걸리는 닭에는 안 어울려.
<laughs>
솔직히 파전에, 막걸리는 파전에 어울리지.
근데 저는 파전이 기름져서 막걸리랑 잘 어울리듯이 오히려 치킨이랑은 맥주가 제일 오히려 안 어울리고요.
아, 맞아. 지금 맥주가 저 치맥이잖아.
예, 근데도 저는 맥주보다 오히려 소주가 더 맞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막걸리 좋아하고.
기름진 안주는 쌀가루로 가라앉히는 게 제 논리. 솔로 플레이인지라 갈 길이 멉니다. 감기에 통닭 뜯으시던 데프콘 형님도 떠오르네요. 그 사이 발골이 끝났습니다. 이어서 뻑뻑이로 갈증 수치를 올립시다. 가슴살 부위의 잔뼈도 훌륭한 스낵이죠. 이경규님은 가슴살 삼각뼈를 최애로 꼽았죠. 모든 뼈를 다 먹는 건 아닙니다. 적당히 뼈를 먹어야 칼슘 과다를 예방하죠.
우리 사장님도 우리 사장님, 우리 사장님.
아, 사장님 닭 맛이 좋네요. 작아도 싱싱하고.
백만 원이 넘어버려.
아,
세 박스가 백만 원이 넘어버려.
제 아버지의 최애 부위는 날개입니다. 부위마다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네요.
문세윤님은 날개 발골을 널리 알리셨죠. 전 아직 내공이 부족합니다. 현재까지의 잔해물은 이렇습니다. 안주로는 또 부스러기가 좋죠.
저희도 이거 가게 내놨어요.
여기요?
예.
요즘 불경기셔요?
갑자기 가게를 내놓으셨다네요.
장사는 되는데 우리가 너무 힘들어갖고.
예. 아, 힘드셔서. 아, 너무 아쉽네.
고생하시는 모든 자영업자분들 파이팅입니다. 저는 덕분에 감사히 잘 먹습니다.
막걸리 하나 더 드려요?
네?
막걸리 하나 더 드려요?
아니, 지금 먹고 있어요. 말씀드릴게요, 먹다가.
잘 먹어 보였는지 한 병 더 권하시네요. 쩝쩝 소리가 나기 시작한다는 것은 음식의 이성을 잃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친구한테 한번 강해봐요.
<laughs>
친구한테.
친구 없는데 친구 데려오라고.
먹고 있다고 하면서 약을.
너무 맛있게 튀기시는데.
사장님이 오늘의 제 친구예요. 이제 절반의 공략을 마쳤습니다. 공략은 늘 차분하고 신중한 지략가 타입이죠. 하지만 아마 모습은 장비 같을 겁니다. 그건 왜 먹어? 저 잘 하고 있나요? 역시 최애는 뒤꿈치입니다.
다리, 가슴, 가슴, 다리 루틴으로 갑시다. 치막 진짜 괜찮아요. 튀김 임계점을 넘은 닭뼈는 식어도 스낵입니다. 닭 튀기는 소리는 꼭 빗소리 같습니다. 튀김 합주곡이 곁들여지며 식사는 절정에 치닫습니다. 아, 그것도 왜 모으는데. 아무리 부자가 된데도 습관은 못 버리겠죠? 이것이 이경규님의 최애인 삼각뼈 부위. 아, 그는 맛을 아는 사람입니다. 아, 저도 뱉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얜 예외. 이제 하나 남았다. 음료도 딱 한 잔. 영혼까지 털어 모읍니다. 근사한 한 컷입니다. 열일한 비닐장갑은 좋은 파트너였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도 나의 깔끔한 승리입니다. 시청에 감사드립니다.